안녕하세요, Cooger입니다. 오늘은 뭐 샀니? What did you buy today? 네, 2018년 11월 첫 번째 택배 박스가 도착했습니다. 짜잔. 네, 이 녀석은 러시아에서 조금 전에 막 도착한 키트입니다. 네, 러시아. 네. 박스, 네, 포장 상태가 조금 메롱이긴 한데, 네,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네, 조심해서. 이거 어떻게 뜯어야 잘 뜯었다고 소문이 날까요? 네, 손 다치지 않게. 네. 또 포장이 되어 있네요. 네. 포장이 3중? <laughs> 네, 겉에 박스를 튼튼하게 해야지, 이 사람들아. 응? 으이. 네, 아무튼. 자, 네. 자, 요겁니다. 네. 즈베즈다 1대 144 스케일 보잉 737-800 맥스. 네, 지난달 말에 현지 발매된 따끈따끈한 녀석이죠. 네, 요거 주문해가지고 10일 만에, 네, 도착을 했습니다. 요거 한번 재밌게 한번 키트를 살펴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택배가 도착할 때까지 안녕.